오늘 아이파크 사전점검 하는 날이라서 지금 정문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저기 보이는 데가 검찰청 건물이고요. 지금 아이파크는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여기 현관의 신발장이고요. 신발장 공간이 지금 3칸 정도 있어요. 여기 있고 또 반대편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예. 이제 여기 거실 욕실을 한번 볼게요. 이 슬라이드장이 돼 있고요. 네, 슬라이드장 여기 있고요. 예. 이게 지금 여기 들어오자마자 작은 방인데요. 이 방에는 지금 붙박이장이 있어요. 붙박이장이 지금 두 칸이 있어가지고 아이들 방으로 쓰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 지금 이쪽으로 조망이 조금 나오고 여기도 조망이 조금 보입니다. 저기 가다가 이제 통로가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분전반이고요. 스마트 분전반인데 여기 스마트 분전반이 하나 있고요. 또 가다가 여기 팬트리가 또 있어요. 팬트리가 또 있고요. 또 연장해서 여기도 또 팬트리가 또 있습니다. 팬트리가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수납 공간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이 여기 있는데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은 없고요. 방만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도 지금 냉장고장이 수납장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 있고 냉장고 있고 또 수납장 있고요. 싱크대도 디귿자로 쓰임새 있게 해놨고요. 거기도 지금 수납 공간은 아니죠? 아, 수납 공간이네요, 거기도. 네, 수납 공간이 이쪽으로 있고 밑으로 또 이제 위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있고 가스 밥통 넣을 수 있는, 밥솥 넣을 수 있는 렌지도 있고요. 렌지다이도 있고 여기도 열 수 있고 댐퍼도 잘 돼 있네요. 댐퍼. 근데 보일러실이 여기 있고요. 지금 다용도실이. 거실은 아트월은 지금 대리석으로 돼 있고요. 창문도 여기 보시면 이맥스 클럽 D종으로 돼 있고요. 에어컨도 돼 있고 포인트 벽지도 잘 돼 있어요. 이제 안방 보시면 이쪽 베란다로 들어가면 여기 건조기도 달려 있고 이쪽에 이제 하향식 피난구가 있는데 이걸 열면 사다리가 밑으로 계속 떨어진대요. 그러면서 모든 층에서 대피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열면 안 된다고 해요. 열면 바로 사다리가 떨어져가지고 모든 세대가 다 떨어진대요. 그리고 여기 이제 드레스룸으로 들어가는 길에 왼쪽에는 화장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안방 욕실이 있는데 여기는 유리 문으로 되어 있네요. 유리 문으로 되어 있고, 아이고. 그 다음에 파티션 되어 있고 슬라이드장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제 드레스룸이 양쪽으로 넉넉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